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제가 시장에 나와봤더니 드디어 이제 햇 매생이가 나왔더라고요. 저희 남편이 엄청 좋아해서 제가 겨울 되면 첫 스타트로 이걸 끓이는데 굴이 또 싱싱하거니와 매생이의 맛을 먹으면 어, 정말 시원하면서 속이 뜨끈해지는 게 겨울, 겨울 보양식으로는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. 그러니 여러분도 한번 제가 육수 없이 아주 간단하게 끓여볼 테니 지켜봐 주세요. 먼저 매생이는 깨끗하게 씻어주는 게 중요해요. 이게 깨끗해 보여도 제법 이물질이 있을 수 있거든요. 보셔요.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두세 번에 걸쳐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그런데 마지막 끝물에는 이물질이 있으니까 꼭 끄트리는 버려주세요. 그리고 굴을 씻어줄 건데 맹물에 하면 굴의 맛있는 맛이 다 빠져나가니까 약간의 소금을 넣고 여기에 살짝만 씻어줄게요. 굴을 씻을 때는 자칫하면 터질 수 있으니까 손 사이로 살랑살랑 흔들어가면서 씻어주세요. 이제 별거 없어요. 매생이와 물 넣고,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재료는 바로 이 액젓이에요. 이 액젓에 은은한 짠맛이 더해져서 오, 별 육수를 넣지 않아도 시원하고 감칠맛 있는 매생이 굴국이 된답니다. 이제 뚜껑을 덮어서 중불에서 바글바글 끓여주세요. 그리고 어느 정도 끓었으면 굴과 다진 마늘 넣어주세요. 마지막에 굴을 넣고 살짝만 끓여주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굴은 너무 많이 끓이면 이게 쫄아들어서 또 맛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살짝만 익을 정도만 끓여주시면 된답니다. 이제 굴이 다 익었으면 된 건데 마지막에 한번 맛을 보세요. 싱거우면 액젓을 더 넣어주시면 된답니다. 저는 간이 딱 맞으니까 참기름을 넣어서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. 어때요? 정말 간단하죠? 이것만 들어서 무슨 맛이 날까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, 알다시피 요즘 굴이 제철이라서 그냥 이거 생으로 먹어도 엄청 맛있잖아요. 근데 이게 듬뿍 들어가고 해서 바다의 향과 매생이에 만나서 어, 이거 정말 한 그릇이면 정말 보양이 따로 없달까? 그러니 여러분도 제철 음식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